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소나타 DN8이고요. 뭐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만 그래서 이제 중고차 시장에서 판매량을 보면 거의 뭐 top 5 안에는 드는 매물인 것 같고요. 시세 자체도 상당히 이제 좀 저렴하게 많이 나오고 있는 추세라서 그래서 많이 좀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도 2019년 등록된 20년 모델, 주행거리 72,000km, 교환은 조수석 뒷도어 단순교환 하나고요. 뼈대나 프레임 다친 건 없기 때문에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량입니다. 옵션도 지금 뭐 스마트 센스, 정품 내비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크게 뭐 불편함을 느낄 만한 옵션은 빠지지 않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금액은 수수료 안 받는 금액 1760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 색상은 녹턴 그레이, 뭐 다크 그레이라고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앞 타이어는 반 이상 한 5, 60% 정도 남았고, 뒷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았습니다. 한 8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램프도 지금 데이라이트 들어가면서 HID 램프 들어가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실내 한번 가보시죠. 자, 시트 보시면 블랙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상태도 상당히 양호합니다. 여기 넘어가는 요 자리만 살짝 주름 있고요. 나머지는 깨끗하고 찢어지거나 해져서 복원이 필요한 부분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전동 시트 운전석은 이상 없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키는 하나입니다. 키 하나 보유하고 있고, 미션 같은 경우는 이제 DN8부터 이렇게 버튼식 미션이 들어가죠. 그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내비는 지금 정품 내비이기 때문에 활용했을 때 뭐 후방 카메라까지 잘 나오고요. 신형 이제 UI 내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핸드폰 지금 무선 충전할 수 있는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양쪽 듀얼 프로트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다음 드라이브 모드는 스포츠, 컴포트, 에코, 스마트, 커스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뭐 5가지 모드니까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차량의 메인 옵션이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이 smart cruise control인데요. 이 smart cruise control이 들어가면서 왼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그다음에 사이드미러 보시면 후측방 경보 옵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를 묶어서 스마트 센스 옵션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고객님께서 알고 계신 반자율 모드가 가능한 차량이니까요. 참고해 주시고, 자, 대시보드 라인 깨끗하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거의 준신차에 가까운 수준이기 때문에 크게 손 손상이 되어 있거나 이렇게 해지거나 사용감이 많거나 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들어가 있고요. 요즘은 이제 이 룸미러식이 아니라 이렇게 위에 단말기만 카드만 꽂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옵니다. 자, 2열 한번 가보시죠. 자, 2열은 거의 사용감이 없네요. 그냥 새 차라고 말씀을 드려도 무방할 정도로 사용감은 거의 없고요. 앉아봤을 때 공간 상당히 넓고 armrest는 빠져 있네요. 그 다음에 공조 날개 부러지지 않고 정상적이고요. 충전 케이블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2열도 상당히 넓습니다. 참고하시고 트렁크 보시죠. 자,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오픈하는 버튼이 어딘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바로 현대 엠블럼의 위쪽을 누르시면 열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 상당히 넓고요. 아래쪽 리페어 키트 들어가 있고, 청소 도구함인지 이런 거까지 다 해놓으셨는데 아직 저희가 빼지는 않았어요. 뭐 활용하시면 또 되고 아니면 뭐 그냥 버리셔도 되고 참고해 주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 소나타 DN8 2.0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특이사항 렌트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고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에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들께서 잘 판단해 보시고 발품 팔아 보시고 이 차량 괜찮다 하시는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 나와 있으니까요. 전화 주시고 찾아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수료 안 받는 금액 1,760만원, 가성비스럽게 만날 수 있는 DN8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전화 꼭 주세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